아니, 주가가 떨어졌는데 물타기를 하신다고요? 우와, 물타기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드릴게요. 왜 주식을 하시면은 물타기라는 용어 들어보셨죠? 물 탄다는 거는 일단은 계좌가 파란색이 되었어요. 파란색은 마이너스를 뜻하잖아요. 한국 주식시장에서는. 그런데 마이너스가 되어서 내가 거기다 물, 바로 돈이죠. 물을 부으면은 나의 평단가가 좀 더 낮아집니다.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10이 되었어요. 마이너스 10%가 되었는데 거기서 똑같은 가격으로, 아니 죄송합니다. 똑같은 개수를 사면은 마이너스 5%가 되겠죠. 그러면 그게 바로 물타기입니다. 근데 그 물타기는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게 평단가를 낮추는 게 아니라 다른 걸 생각해야 됩니다. 자, 주식의 고수는 좀 다른 걸 생각해요. 평단가를 낮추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바로 이게 중요합니다. 그거를 좀 설명드릴게요. 자, 일단은 앞서서 그 부자 강의에서 누누이 설명드렸지만 내가 아는 것만 해야 됩니다. 저는 투자를 할 때 이렇게 슛을 넣는 거잖아요. 이렇게 농구 선수라면 이렇게 슛을 넣는 것 같은 게 투자를 하는 거예요. 이거를 매매를 할 것인가 말 것인가, buy를 할 것인가 말 것인가 결정하고 buy를 한다 그러면 그게 나의 슈팅입니다. 그런데 워렌 버핏은 내가 평생에 한 10번 정도밖에 던지지 못한다면은 그 매번을 되게 신중하게 던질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게 정말 맞는 게 그 기회라는 게 그렇게 항상 오는 건 아닙니다. 그 기회라는 거는 확실하게 내가 이해하고 이게 반드시 오를 거라는 그런 conviction, 그런 강한 신념이 있는 그런 상황은 많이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초보라면은 많이 슈팅을 해보는 것보다는 좀 많이 관망을 하시면서 시장을 지켜보고 있는 게 좀 더 도움이 되는데요. 그런데 일단 매수를 하기로 결정을 했잖아요. 그런데 그 결정을 하시기 전까지 하셔야 되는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due diligence예요. 그 due diligence는 그 사시려는 회사를 좀 알아보시는 겁니다. 그 회사가 어떤 거를 잘하고 시장에서 어떤 능력이 있으면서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은 어떠고 지금 누가 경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 회사만의 경쟁력이 무엇인지, 그 회사의 경쟁력이 정말 중요한데요. 이게 시장에서 살아남으려면 경쟁에서 이겨야 되는데 그 경쟁에서 이기지 못하면 그 회사는 당연히 주가가 낮아지겠죠. 그 회사가 벌어들이고 있는 돈이 바로 곧 주가입니다. 그게 바로 시가총액이죠. 그래서 지금 전 세계는 Magnificent Seven이라는 그런 7개의 세계에서 가장 큰 기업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갖고 있는 테슬라가 있고, 메타가 있고, 등등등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회사들이 왜 그렇게 주가가 높을까요? 시가총액이 높은 이유는 바로 세상에 영향을 많이 끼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계에 영향을 끼친다는 거는 사람들이 그 서비스를 이용한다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구글 있잖아요. 구글을 이용하지 않는 사람 있나요? 저는 그 어디에 subscribe 하는 걸 되게 별로 안 좋아하는데 매달 이렇게 얼마를 내는 걸 되게 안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런 핸드폰도 그냥 일시불로 산다던가 그런 것들을 하는데요. 그래서 저기 넷플릭스 이용하지 않고, 그렇지만 저는 구글에게는 매달 이렇게 지불을 합니다. 구글은 두 개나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모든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으니까 세상을 바꾸는 것이고 이 회사가 돈을 벌고 있고 돈을 지불할 만큼의 그런 퀄리티, 그런 혜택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타당한 대가로서 이렇게 수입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춰가지고 시가총액이 올라가요. 다른 말로 많은 사람들이 그 회사의 지분을 갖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그 회사의 지분을 갖고 싶어 하면은 바로 주가가 올라가겠죠. 자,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을 확인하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두 번째는 due regard인데요. Due regard에서 regard는 consideration, 고려하다라고 알고 계시죠? 이게 여기다라는 말인데요. 그게 뭐냐면 내가 정한 원칙들이 있어요. 나는 이거 이거 이거에 부합하는 그런 회사의 지분만 사. 그런 원칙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거를 다 충족할 때만 사는 겁니다. Due regard를 좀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할 수 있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딱 맞아 떨어졌을 때 그리고 타이밍이 맞을 때 매수를 하기로 결정합니다. 그런데 내가 정말 이렇게 다 고려를 해가지고 공부를 한 다음에 준비가 되었을 때 딱 샀는데 그거보다 가격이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그때 물타기를 해야 되느냐? 여기서 물타기는 두 가지 관점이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데이 트레이더의 관점이 있습니다. 그 단타를 하는 사람의 관점이 있고 장기 투자를 하는 사람의 관점이 있습니다. 장기 투자를 하는 사람의 관점, 일단 둘은 그 언제 내가 exit 할 것인가를 플랜을 갖고 들어가는 건데요. 모든 매수를 하실 때 내가 언제 빠질 것인지를 좀 염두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워렌 버핏은 평생 내가 소유할 수 있는 주식만 산다라고 하시잖아요. 찰리 멍거도 마찬가지고요. 뭐 그런 의미에서 코스코를 산다던가 맥도날드를 산다던가 버크셔 산다던가 이런 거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지만 오늘 뉴스에서 버크셔 해서웨이가 <laughs> 워렌 버핏이 굉장히 많은 금액을 또 기부를 하셨더라고요. 게이츠 파운데이션과. 그리고 사진을 보니까 앞으로 인생이 <laughs> 많이 남지 않으신 것 같아서 마음이 아프네요. 저의 히어로신데. 근데 그분의 말씀들을 평생 참 많이 들었습니다. 어쨌든 그래요. 그래서 내가 평생 소유할 수 있는 그런 주식을 내가 갖고 있다던가 그걸 자산으로 여기는 거죠. 왜 우리가 정말 좋은 그런 뭐 앤틱이라던가 뭐 차라던가 아니면은 집을 사면요. 그 집을 평생 동안 팔고 싶지가 않습니다. 근데 그런 집을 사는 게 정말 현명해요. 왜냐하면 왜들 한국인들이 이사를 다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다른 나라 좀 다른 건데요. 일본과 우리나라의 큰 차이 중에 하나를 저번 영상에 말씀드렸듯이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렇게 오랫동안 장기적으로 하고 있는 그런 생각을 별로 갖고 있지 않아요. 좀 short term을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일본인들과 그리고 진짜 부자들은 long term을 생각하는데요. 제가 쓴 부자의 110을 생각하는 법에 보시면은 부자와 빈자의 큰 차이점은 long term vision을 갖고 있느냐 없느냐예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소멸하는 이유도 이 short term을 갖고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가 좀 long-term vision을 갖고 행동을 한다면은 우리나라가 살아남을 수 있을 텐데요. 그 중에 하나가 다른 사람에게 친절한 거예요. 저는 해외 살면서 친절한 게 왜 중요한가 생각을 해봤는데, 근데 우리가 친절한다는 거는 나 자신 말고 이 사회 전체를 생각하는 거예요. 제가 수업을 하면서 와, 정말 한국에는 미래가 없구나라고 생각할 때가 언제냐면 20대 초반이나 뭐 10대 후반 아이들을 가르칠 때 그 아이들에게 제일 중요한 게 뭐냐 물어보면 자기 자신이라고 말해요. 뭐 부모님도 아니고 다른 것도 아니고 그냥 자기 자신이 제일 중요하대요. 근데 그게 조금 선진국이나 뭐 잘 사는 사람들의 그런 가족에선 들을 수가 없는 말이거든요. 이게 다른 사람들보다도 자기 자신의 이익만 추구한다 그러면은 이 사회가 굉장히 이기적인 사회가 되고 짧게 보는 사회가 되고 기회주의가 되고 그러다 보면은 이 사회가 살기 안 좋은 나라가 됩니다. 겉으로는 그럴싸해 보여도 그 안에 있는 문화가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 스타벅스가 잘 되었던 이유는 그 스타벅스의 겉모습이 화려하거나 그래서가 아니었어요. 바로 문화 때문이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그 안에 들어가면은 우리가 그 공간에서 내가 모르는 사람들과 앉아 있는데 그런 사람들과 연결되어 있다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바로 그거를 sense of community라고 합니다. 그런 느낌을 받는 것. 그리고 내가 그때는, 그 당시에는 스타벅스 했을 때는 그 라떼컵을 들고 밖에 나가는 게 그게 그런 게 없었어요. 그래서 아는 사람들만 아는 럭셔리로 여겨졌습니다. 그것도 하나의 문화죠. 그래서 스타벅스는 광고를 하지 않고 이렇게 저절로 퍼지게 되었어요. 바로 문화 때문에 그래요. 진짜 강력한 거는 문화입니다. 제가 버크셔 해서웨이를 앞으로 미래가 있을 것 같지도 않고 그닥 그렇게 motivator 그런 이렇게 좀 촉매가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쥐고 있는 이유는 이 회사의 시스템을 믿기 때문입니다. 이 회사에는 문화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 문화가 있으면은 누가 운영을 하든 앞으로 시간이 어떻게 되든 결국에는 오르게 되었습니다. 이거는 뭐 <laughs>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일단은 지금 영상으로는 이렇게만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가지고 물타기를 할 때 고수들은 뭘 신경을 쓰냐면 바로 지금 제가 야외에 나와 있잖아요. 영상을 찍기 위해서 오늘 굉장히 더운데 이렇게 땀을 흘리면서 밖에 나와서 이렇게 하늘이 예뻐가지고 하늘과 함께 영상을 담고 있는데요. 바로 이게 바로 exposure입니다. Exposure는 한국말로 노출인데요. 내가 얼마나 많은 금액으로 무엇을 사느냐, 이게 바로 나의 노출을 결정해요. 내가 오를 것이 확실한 주식은 그거를 많이 삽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것이 오를 거라고 확신이 들면은 그거를 뭐 1억 원치, 10억 원치를 사요. 근데 그냥 뭐 편의를 위해서 1억이라고 할게요. 내가 1억을 사서 그 주식이 1% 올라가면 얼마일까요? 한번 계산을 해보세요. 그리고 거기에서 수수료를 뺍니다. 그리고 세금을 뺍니다. 세금은 우리나라는 <laughs> 22%를 빼야 돼요. 어쨌든 그렇게 계산을 해보시면은 1억으로 해서 1% 그러면 얼마를 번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똑같은 거를 내가 한 10,000원 아니면 뭐 10만 원만 샀다고 쳐요. 그 10만 원의 1%가 얼마일까요?
그래서 그걸 한번 비교해 보세요. 그래서 사람들이 1%만 벌더라도 이게 큰 금액으로 하면은 내가 버는 금액이 완전 달라집니다. 내가 어떤 회사가 마음에 드는데 확신이 없어요. 그래서 한 주만 사요. 그래서 올랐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얼마 전에 브로드컴을 좀 샀는데요. 브로드컴을 근데 제가 그때 그 회사를 이렇게 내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제 어시스턴트가 그냥 추천해서 산 거라서 그냥 한 주만 샀어요. 근데 <laughs> 한 주만 샀는데 웬걸 제가 한 150달러인가에 샀는데, 아, 250달러인가? 어쨌든 지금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심지어 배당금도 받았고요. 근데 문제는 제가 한 주만 샀다는 거. 제가 <laughs> 아니 다 조사도 해보고 했지만은 그냥 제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이렇게 많이 사지 않았거든요. 근데 제가 한 주가 아니라 1000주 혹은 10,000주를 샀다고 쳐봐요. 그럼 지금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그 exposure가 크기 때문에 당연히 제가 받는 금액이 커지겠죠. 그래서 진짜 중요한 게 뭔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진짜 중요한 것은 평단가가 아니에요. 초보들은 내가 몇 프로를 벌었다라는 말씀을 하시는데요. 그 초보 <laughs> 몇 프로를 벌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를 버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이게 수익률이 몇 프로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얼마를 벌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근데 우리가 처음 시작한다 그러면은 소액으로 하잖아요. 뭐 소액이라 하면 14억 이하입니다. 근데 그 14억 이하로 투자를 하는데 뭐 매매든 투자든 하는데 거기서 퍼센트로 말하면 멋있어요. 그렇지만 정말 중요한 거는 내가 얼마를 버느냐입니다. 그래서 이 물타기를 한다는 거는 내가 exposure를 늘리는 거예요. 그래서 단타를 할 때랑 그리고 장기 투자를 할 때랑 물타기의 개념이 좀 다른데요. 내가 이 회사에 대한 확신이 있고 앞으로 이렇게 성장할 거다. 저는 SK 하이닉스를 장기 투자로 매수를 했는데요. 그래서 제가 매수를 하고 한 뭐 2%, 2. 몇 프로 이렇게 또 하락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지금 박스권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그거는 지금 외국인 투자자들이 관심이 다른 데로 쏠리면서 한 100% 정도의 수익을 얻고 그 수익 실현을 하고 다른 데로 관심을 돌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그 오늘은 그 SK 지주사 주주가 엄청나게 올랐어요. 16%인가 제가 마지막에 봤을 때 그렇게 엄청나게 올랐거든요. 이렇게 순환을 합니다. 이렇게 사람들의 관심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사람을 좋아하면은 내가 이 사람을 좋아했다가 또 저 사람에 관심이 왔다가, 사람에게 하면 좀 그런가요? 뭐 음악이라던가 뭐 책이라던가 뭐 물건이라고 합시다. 우리가 하나만 보면은 지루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관심이 옮겨갑니다. 우리가 얼마 전까지는 그 SK 관심이 쏠렸지만 지금 SK 관심이 좀 사그라들고 다른 데로 옮겨가고 있어요. 저는 이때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매수를 하기 좋은 거거든요. 제가 큰 금액을 들어가긴 했지만 이게 좀 분할 매수를 하는 게 원칙으로 있기 때문에 좀 더 내려가면 좀 더 사면은 이렇게 좀 평단가가 낮아지겠죠. 그리고 저는 이 회사에 대한 신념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그러니까 경쟁력이라던가 뭐 앞으로의 수혜라던가 앞으로 이렇게 벌어들 금액에 대해서 신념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노출을 늘릴 생각입니다. 왜냐면 확신이 있으니까. 왜냐면 due diligence를 해가지고 이 회사를 공부를 했으니까 그렇습니다.
자, 그렇지만 단타를 한다고 치면은 제가 이 영상을 찍기 직전에 그 5시에 미국 장이 개장을 하고 오늘 테슬라가 엄청나게 떨어졌거든요. 테슬라가 또 그렇게 아주 심한 말로 그 도널드 트럼프를 욕을 했어요. 그게 좀 잘못되었다고 욕을 했더니 그 테슬라의 주가가 또 엄청나게 떨어졌습니다. <laughs> 근데 테슬라라는 회사는 그 전기차의 수요가 많이 줄어들고 있고 많이 판매되지 않고 또 테슬라 일론 머스크가 정치에 개입을 하면서 굉장히 반대하는 그런 투쟁도 일어나고 했었잖아요. 저도 테슬라 별로 안 좋아하고 <laughs> 테슬라 산다는 거는 별로 어쨌든 그렇기는 한데, 그런데 테슬라라는 회사가 가지고 있는 그런 unfair advantage가 있어요. 그 회사만의 굉장히 강점이 있습니다. 아주 많아가지고 이 회사는 이런 거예요. 그 일론 머스크가 그 지금 미국의 대통령과 싸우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다 합니다. 근데 그게 그 사람이 reckless? 그냥 좀 또라이라서 그런 건 아니고 뭐 그런 것도 있기는 하지만 근데 자신이 있기 때문이기도 해요. 그 테슬라라는 회사는 굉장히 탄탄합니다. 일단은 그 모든 것을 in-house에서 만들어요. 왜 우리나라에서 뭐 현대자동차에서 뭔가를 만들면은 뭐 이것저것 이렇게 다른 회사에서 이렇게 좀 가지고 오잖아요. 뭐 배터리는 여기서, 뭐 그 대시보드 부품은 여기서 이렇게 다른 회사에 막 가지고 옵니다. 그렇지만 테슬라는 그러지 않아요. 테슬라는 전부 다 안에서 만들어요. 배터리도 만들고 충전시설도 만들고 등등등 만들고, 그리고 지금 테슬라는 그 자동차만 갖고, 아, 이거 좀 말하면 좀 길어지는데 어쨌든 경쟁력이 굉장히 강하고 지금 좀 고평가되어 있는 것 같지만은 사실 그렇지도 않다. 사실 욕을 한다고 사람들이 우와 이러면서 던지는 사람들은 누굴까요? <laughs> 잘 모르는 사람들이겠죠. 그게 인구의 95% 이상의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공부를 하고 이렇게 매수를 하지 않은 사람들은 공포에 질려서 그거를 팔아버립니다. 그러면은 가격이 우르르 내려가겠죠. 그럼 그때는 또 좋은 매수 타이밍이 돼요. 저는 그때 구입을 해서 오늘 지금 나오기 전에 아주 약간의 <laughs> 수입을 보고 나와서 영상을 담고 있습니다. 아주 조금. 저는 그냥 취미로 단타를 하거든요. 재밌어요. 이게 바이크 타는 것도 재밌는데 <laughs> 지금 바이크가 부산에 있어가지고 서울에서는 이렇게 좀 단타로 스릴을 즐기곤 합니다. 꽤 재밌어요. 저한테는 그냥 게임입니다. 그렇지만 뭔가를 배우는 게임이에요. 트레이딩하면서 배우는 게 있습니다. 굉장히 저는 배움이 너무 재밌거든요. 자, 그러면 물타기를 좀 이해하셨나요? 물타기를 내가 항상 한다고 좋은 건 아니에요. 초보에게 물타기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자, 정리해 드릴게요. 평단가를 낮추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의 exposure를 늘리느냐 아니면 exposure를 유지하느냐가 중요해요. 어떤 위험한 거, 내가 잘 모르는 거, 그리고 계속 떨어지는 것에 물타기를 한다고 그러면 큰일 나는 겁니다. 그래서 크게 잃을 수 있어요. 그래서 물타기를 조심하세요. I'll see you in the next video. No worries.